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 말하길 루돌프가 밝으니 썰매를 끌어주렴. 그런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이진의 찐TV 마이진입니다. 네, 벌써 저희가 어, 오 회라는 네, 벌써 회차를 맞이했는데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이렇게 또 계속 달려올 수 있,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방금 앞서서 캐롤 노래 한 곡을 좀 보내드렸어요. <laughs> 근데 저도 너무 오랜만에 불러보는 거라 좀 손발이 좀 오그라들기는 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그냥 예쁘게 귀엽게 그냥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저희가 해왔던 것처럼 오늘도 사연과 신청곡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텐데요. 우선 첫 번째 곡으로 어, 김승은 씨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사실 이 노래는 저희가 일 회 때 제 노래이기 때문에 한번 들려드렸는데 또 사연이 또 너무 와닿아서 그래서 저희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진 씨, 세월아 멈춰라 노래를 들으면 돌아가신 어머니가 보고 싶어요. 세월을 돌려서 멈출 수만 있다면 우리 어머니 돌아가시기 전으로 돌려서 멈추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세월아 멈춰라 신청합니다. 라고 해주셨는데요. 이 노래는 저희가 아시다시피 일 회 때 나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김승은 씨를 위해서 짤막하게 그냥 라이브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월아 멈춰라 내 사랑이여, 내 모든 걸 다 바치리.
시간아 멈춰라 내 님이시여 영원한 사랑 약속하리라.
네, 고맙습니다. 김승은 씨께 이 노래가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김승은 씨도 저희가 어, 준비한 사인 씨디 보내드릴 테니까요. 아래 자, 나중에 끝에 아래 자막으로 개인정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현 아빠님께서 어, 신청곡을 보내주셨어요. 마이진님 멀리서 응원합니다. 어, 회룡포라는 곡 마이진님의 목소리로 듣고 싶습니다. 라고 해주셨습니다. 당연히 또 제가 이 회룡포라는 곡을 개인적으로도 좋아하고 또 강민주 선배님을 또 개인적으로도 되게 좋아하는데 이 곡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룡포 보내드릴게요.
내 것이 아닌 것을 멀리 찾아서 휘돌아감은 그 세월이 얼마이더냐. 물설고 나설은 어느 하늘 아래 빈 배로 나 서 있구나. 채워라 그 욕심 더해가는 이 세상이 싫어 싫더라. 나 이제 그곳으로 돌아가련다. 내 마음 받아주는 곳, 아, 어머님 품속 같은 그곳 회룡포로 돌아가련다.
채워라 그 욕심 더해가는 이 세상이 싫어 싫더라. 나 이제 그곳으로 돌아가련다. 내 마음 받아주는 곳. 아, 어머니 품속 같은 그곳 회룡포로 돌아가련다.
네, 첫 번째 곡 회룡포라는 곡으로 인사드렸습니다. 어떻게 현아빠님 괜찮으셨나요? <laughs> 네. 다음에 이어서 또 한 분 신청자분이 계신데, 어, 이분은 노래 제목과 비슷, 똑같아요. 신청자분님이 리회룡포라는 님이시고요. 어, 사연은 이렇습니다. 이 곡은 노랫말이 내 인생살이와 같아서요. 신청했습니다. 마이진님 찐티비 너무 좋아요. 매일매일 마이진님 노래 안 들으면 안 되는 사람입니다. 진님의 목소리로 유현상 씨의 고삐 신청합니다. 라고 하셨는데요. 와, 제 노래를 안 들으면 안 되는 사람 분이시라고 하니까 너무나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분께도 제가 어, 신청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현상 씨의 고삐입니다.
잡아 잡아 고삐를 잡아. 가는 세월 고삐를 잡아. 아쉽잖아, 정말 싫잖아. 이렇게 보내지는 마. 아직은 매력 있고 폼 잡을란데 저 세월이 심술 부려 어서 가자네. 세월아 너무 빨리 가지를 마라. 이 오빠가 너무 숨차다. 잡아 잡아 고삐를 잡아. 가는 세월 고삐를 잡아. 웃고 있잖아, 울기는 싫어. 내 사랑 놓치긴 싫어. 아직은 매력 있고 사랑할란데 저 세월은 핑계 많아 자꾸 가려 하네. 세월아 너무 빨리 가지를 마라. 이 언니가 너무 숨차다. 아직은 매력 있고 폼 잡을란데 저 세월이 심술 부려 어서 가자네. 세월아 너무 빨리 가지를 마라. 이 언니가 너무 숨차다. 이 오빠가 너무 숨차다.
네, 아, 이제 저희가 오늘 사연과 신청곡은 사실 두 곡만 저희가 보내드릴 텐데요. 십이월이면 이제 송년회가 굉장히 많을 시기잖아요. 여러분들께서는 송년 모임이 약속이 많으신지 궁금하네요. 근데 저는 뭐 항상 행사, 방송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그런 곳에서만 만날 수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송년 모임을 하시는데 다른 게 아니라 뭐든지 술 조심하시고요. 음식 조심하시고, 음식 조심하시고요. 길, 미끄러운 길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연말이면 항상 이런 노래를 어, 했으면 좋겠다라는 곡이 있어요, 보통. 그럼 제가 그 중에 한 곡을 추천을 해 드릴 텐데, 모든 우리 전 세대가 같이 흥겹게 부를 수 있는 곡, 우연히 씨의 우연이라는 곡 한 곡 전해드리겠습니다.
나이트클럽에서 우연히 만난 내 첫사랑 그 남자를 추억에 흠뻑 젖어 함께 춤을 추었네. 철없던 세월이 그리워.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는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오늘 밤 우연히 우연히 만난 내 첫사랑 그 남자를 나이트클럽에서 함께 춤을 추었네. 철없던 세월이 그리워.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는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네. 어, 오늘 십이월의 연말은 이 노래로 한번 분위기를 띄워보는 게 어떠실까요? 여러분들은 아마 인기가 대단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어, 십이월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들 건강관리 하시고요. 마이진의 찐TV 끝까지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연과 신청곡에 또 보내주신 분들 당첨되신 현아빠님, 리회룡포님께서는 잊지 마시고 저희 아래 주소 보이시죠? 이메일로 꼭 주소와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사인을 해서 씨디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어, 벌써 이제 십이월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마이진의 찐티비가 또 일월 일일부터는 특집으로 나갈 테니까요. 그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나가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절대 잊지 마셔야 될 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면 알아서 여러분들 휴대폰에 자동적으로 뜨게 되니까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마이진 찐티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